민주당이 미성년자 성착취범 제프리 엡스타인과 트럼프 대통령을 비롯해 유명 인사들이 대거 포함된 사진을 공개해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미 전역 수십 개 주에서 트럼프 행정부의 H-1B 수수료 인상이 불법이라며 집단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뉴욕 맨해튼의 한 백화점에서 관광객이 여러 차례 흉기에 찔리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피해 여성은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고 용의자는 현장에서 체포됐습니다. FDA가 뇌를 자극해 우울증을 치료하는 가정용 치료기기 플로를 처음으로 공식 승인했습니다. 뉴저지주가 프로판가스 부족으로 겨울철 난방 공급에 차질이 우려된다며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뱅크 오브 호프가 드리는 경쟁력 있는 이자율의 6개월, 9개월 promo plus CD. 가까운 뱅크 오브 호프 지점에서 만나보세요. 이 프로그램은 최고의 금융 서비스로 당신을 존중하는 뱅크 오브 호프 제공입니다.
변치 않는 신념과 열정, 리차드 호프만.
Life is full of trouble. Whenever you need my help, I will be there.
신념을 실천하는 사람을 믿습니다. UCLA 법대 1250만 불 초대형 승소, 천재그룹 멘사 회원.
I'm Richard Hoffman. Let me help you.
리차드 호프만 법률그룹 323-782-8600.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12일 첫 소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미성년자 성착취범 제프리 엡스타인의 관계를 둘러싼 의혹을 제기해온 민주당이 두 사람이 함께 찍힌 사진과 여러 정치재계 인사들의 사진을 공개하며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연방하원 감독위원회 소속 민주당 의원들은 오늘 엡스타인과 트럼프 대통령을 비롯해 유명 인사들이 포함된 사진 19장을 공개했습니다. 감독위는 엡스타인 저택에서 9만 5천여 장의 사진을 확보한 것으로 전해지는데 이번에 공개된 사진엔 트럼프 대통령 외에도 빌 클린턴 전 대통령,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창립자 등의 모습이 담겼습니다. 다만 공개된 사진에는 촬영 날짜나 장소 등 맥락을 알 수 있는 정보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앞으로 몇 주 안에 더 많은 사진을 공개할 예정이라며 법무부에도 엡스타인 관련 자료를 투명하게 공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There is a White House cover-up happening right now in not releasing these files that needs to end. There are women who were raped when they were children who just want justice. Let's release the files immediately.
반면 공화당은 민주당이 사진을 선별적으로 공개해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거짓 서사를 만들고 있다고 주장하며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There are hundreds and hundreds of people that have photos with him, so that's no big deal. I know nothing about it.
한편 법무부는 오는 19일 엡스타인 관련 파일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미전역 수십 개 주에서 트럼프 행정부의 H-1B 수수료 인상에 반대하는 집단 소송이 본격적으로 제기됐습니다. 안드레아 캠벨 매사추세츠주 법무장관이 주도한 이번 소송은 국토안보부가 H-1B 비자에 부과한 10만 달러 수수료가 잘못된 판단일 뿐 아니라 의회 승인 없이 시행된 불법 조치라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이민국이 비자 프로그램 운영 비용을 넘어선 수수료를 부과할 수 없도록 한 연방법을 위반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과도한 비용 요구는 H-1B 프로그램의 목적을 훼손하고 의료나 연구, 기술 분야 등 핵심 노동력 문제를 악화시킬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소송에는 캘리포니아를 포함해 애리조나, 콜로라도, 일리노이와 미시간, 뉴욕 등 총 20개 주가 참여했습니다. 앞서 이번 소송은 지난 9월 트럼프 행정부가 H-1B 비자 수수료를 대폭 인상한 조치에 따른 것으로 행정부는 이를 통해 비자 남용을 줄이고 미국 노동자를 보호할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뉴욕 맨해튼의 한 유명 백화점에서 관광객 한 명이 흉기에 여러 차례 찔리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뉴욕 경찰국에 따르면 어제 오후 3시 15분쯤 메이시스 헤럴드 스퀘어 7층의 한 화장실에서 한 여성이 다른 여성 관광객을 흉기로 여러 차례 찔렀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출신의 피해 여성은 당시 화장실에서 생후 10개월 된 딸의 기저귀를 갈고 있던 중 팔과 어깨 등에 여러 차례 공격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성은 즉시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으며 다행히 아기는 다치지 않았고 현재 상태는 안정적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사건 직후 43세 캐리 아언을 용의자로 체포했으며 조사 결과 용의자는 노숙자로 정신질환 병력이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It's very scary, for sure. Yeah, it stinks. We got to, but we keep our heads high, right? We try to pay attention.
We all come in here with families. We don't know what happened. So, I mean, of course you want more security.
한편 경찰은 이번 사건이 무작위 폭행이라며 정확한 범행 동기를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용의자는 현재 폭행과 살인미수 등의 혐의로 기소된 상태입니다. 오늘 위스콘신주의 한 레스토랑에서는 대형 화재가 발생해 긴 시간 진화 작업이 이어졌습니다. 테스 코너스 소방서에 따르면 오늘 오전 6시쯤 머스케고 지역의 베스베이 브루하우스 레스토랑 겸 양조장에서 화재가 발생했고 불길이 건물 전체로 빠르게 번지면서 주민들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당시 건물 전체가 불길에 휩싸이며 검은 연기가 치솟았고 인근 10개 소방부대가 출동해 진화 작업을 벌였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지만 건물은 사실상 완전히 전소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당국은 현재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미국에서 가정용 우울증 치료기기 판매가 처음으로 공식 허가됐습니다. 연방식품의약국 FDA가 주요 우울증 장애 치료를 위한 가정용 뇌 자극장치 플로를 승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기기는 헤드셋 형태로 착용해 두피를 통해 미세한 전류를 뇌에 전달하는 경두개 직류 자극술을 활용합니다. 이 전류는 기분 조절과 스트레스 반응에 관여하는 뇌의 전전두엽 피질 부위를 자극해 우울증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앉거나 누운 상태에서 약 30분간 헤드셋을 착용하며 초기 3주 동안은 주 5회, 이후에는 주 3회 정도로 세션을 진행합니다. 제조사 측은 임상시험에서 일부 환자가 3주 이내에 증상이 개선됐다며 기존의 약물 치료로 효과를 보지 못했거나 부작용 때문에 중단하는 환자에게 새로운 대안이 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한편 이 기기를 사용하려면 의사 처방이 필요하며 미국에서는 내년 2분기 중 약 $500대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교 USC 캠퍼스 식당 음식에서 구더기가 발견돼 위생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USC 재학생들이 SNS에 게시한 영상에 따르면 지난 3개월간 에브리바디스 키친과 USC 빌리지 다이닝홀에서 제공된 음식에서 여러 차례 구더기와 벌레가 발견됐습니다. 또 곰팡이가 핀 빵과 햄에 파리가 앉아있거나 벌레가 음식 위를 기어다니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논란이 거세지자 현재 대학 측은 매일 최대 4만 끼를 안전하게 제공해왔으며 보건당국 정기검사에서도 A등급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제기한 문제를 면밀히 조사하고 개선하기 위해 검열 강화와 추가 위생점검 절차를 도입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뉴저지주가 겨울철 난방용 프로판가스 부족으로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는 난방용 프로판가스를 사용하는 약 18만 6천 명의 주민들이 난방 공급에 차질을 빚을 수 있다며 오늘 오전 9시를 기준으로 비상사태를 선포한다고 밝혔습니다. 펜실베니아주 마커스 훅에 있는 주요 프로판 유통시설에서 정전 등 서비스 차질로 공급 문제가 발생했고 지난달 24일부터는 평년 대비 생산량이 급감해 가스 부족 사태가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프로판 공급 속도와 운송 효율을 높이기 위해 운송 트럭 운전자들의 운전 시간이 기존 최대 11시간에서 14시간까지 연장됩니다. 비상사태 선언은 프로판 공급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유효합니다. 당국은 주민들에게 비상 상황에 대비해 가스를 절약하고 외출 시 난방 온도를 낮출 것을 권고했습니다. 플로리다주에서 한 노인이 지붕에서 위태롭게 매달려 있는 아찔한 순간이 경찰 바디캠에 포착됐습니다. 템파 경찰국은 지난 10일 한 노인이 3층 높이의 지붕 끝에 위태롭게 매달려 있다는 신고를 받고 긴급 출동했다고 밝혔습니다. 공개된 영상에는 두 경찰관이 지붕 위에 엎드려 남성의 양손을 붙잡고 안전하게 끌어올리는 구조 장면이 담겼습니다.
I got you, sir.
I'm glad somebody's got me.
노인은 지붕 위에 쌓인 낙엽을 정리하다 발을 헛디뎌 미끄러졌다며 경찰관들의 신속한 대응에 여러 차례 감사를 전했습니다.
정했어요. 모두에게 더 다정하기로, 다 정관장 하기로. <laughs> 선물은 정관장. 건강하세요.
여야 정치권 인사들의 통일교 금품수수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경찰이 전재수 전 해양수산부 장관 등 3명을 피의자로 입건하고 출국을 금지했습니다. 박솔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경찰 특별전담수사팀이 피의자로 입건한 인물은 전재수 전 해양수산부 장관과 임종성 전 민주당 의원, 김규환 전 미래통합당 의원 등 3명입니다. 이들에 대해 출국 금지도 했습니다. 경찰은 전재수 전 장관에게는 뇌물수수 혐의를, 임종성, 김규환 전 의원에게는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우선 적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윤영호 통일교 전 세계본부장은 지난 8월 김건희 특검에 2018년에서 2020년 사이 현금 2천만 원과 명품 시계를 전 전 장관에게 전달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20년 총선 전에는 임종성, 김규환 전 의원에게 각각 3천만 원씩 격려금도 전달됐다고 했습니다. 세 사람은 의혹을 강하게 부인하고 있습니다.
불법적인 그 어떠한 금품 수수 전혀 없었다. 단연코 없었다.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종성 전 의원은 통일교로부터 어떠한 경제적 제공도 받지 않았다고 했고, 김규환 전 의원도 한 푼도 받은 게 없다며 윤 전 본부장에 대한 고소를 검토 중이라고 반발했습니다. 정동영 통일부 장관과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은 입건되지 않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윤 전 본부장이 이들 이름도 언급하기는 했지만 금품을 건넸다는 진술은 없었기 때문입니다. 구치소에 수감 중인 윤 전 본부장을 접견 조사한 전담수사팀은 수사 기록과 진술 등을 토대로 조만간 강제 수사에 들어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통일교 측은 유튜브와 신문 광고 등을 통해 정치 권력과 결탁해 이익을 얻으려는 계획을 가진 적이 없다며 금품 전달은 윤 전 본부장 개인의 일탈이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MBC 뉴스 박솔립입니다.
지난해 김건희 씨 사건을 수사하던 서울중앙지검의 지휘부가 갑자기 바뀐 날, 김 씨가 박성재 당시 법무부 장관에게 텔레그램으로 전화를 걸고 메시지도 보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검찰총장 거취까지 법무부 장관과 논의하며 자신을 향한 수사를 막으려 한 건 아닌지 특검은 의심하고 있습니다. 김지성 기자입니다.
이원석 당시 검찰총장이 서울중앙지검에 김건희 씨의 디올백 수수 의혹을 수사할 전담팀을 만들라고 지시하고 불과 11일 뒤 법무부가 서울중앙지검 지휘부를 갑자기 교체합니다.
어제 단행된 검사장 인사는 제가 이에 대해서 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중앙지검 지휘부가 교체된 그날 저녁에도 김건희 씨가 박성재 당시 법무부 장관에게 여러 차례 연락을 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먼저 저녁 8시 30분쯤 박 전 장관 휴대전화로 텔레그램 전화가 왔습니다. 발신자는 김건희 안방마님의 줄임말로 보이는 김안방이었습니다. 통화가 끝나고 몇 분 뒤 김 씨는 수사팀 교체로 이원석 총장이 사표를 고심한다는 내용이 담긴 기사 링크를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김 씨는 약 10분 뒤 다시 박 전 장관에게 네라는 메시지도 보냈습니다. 이틀 뒤 이번엔 김 씨와 윤석열 전 대통령 모두에게서 용산이 총장의 업무 실적, 능력, 자기정치 등의 문제점을 지적하며 용퇴를 요구했지만 총장이 거부하고 개기기로 했다는 내용의 텔레그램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다만 휴대전화 속 데이터가 아직 완전히 복원된 게 아니어서 윤 전 대통령 부부의 전화와 메시지에 박 전 장관이 어떤 대답을 했는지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박 전 장관 측은 한두 차례를 제외하고는 김 씨에게 답장조차 하지 않았다는 입장이지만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은 박 전 장관이 수사팀 교체나 이원석 총장 거취와 관련한 언급을 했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5월 30일 김주현 당시 대통령실 민정수석은 박 전 장관에게 장관님 인사 실력이 워낙 훌륭하셔서 말끔하게 잘 된 것 같다. 감사하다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MBC 뉴스 김지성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지난 11일 광주 서구 치평동에 위치한 광주 공공도서관 공사 현장에서 철제 구조물 일부가 무너지며 붕괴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추가 붕괴 우려로 잠시 중단됐던 현장 수색이 재개됐지만 세 번째 실종자가 구조된 뒤 안타깝게도 숨졌습니다. 보도에 이문현 기자입니다.
철제 구조물이 갑자기 무너진 광주광역시 공공도서관 신축 현장. 오늘 새벽 0시 수색 작업이 재개되는데 약 1시간 뒤 세 번째 실종자 50대 남성이 구조됐습니다. 다만 이 남성은 심정지 상태로 발견됐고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새벽 2시 20분쯤 사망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로써 이번 사고로 매몰된 노동자 4명 중 현재까지 3명이 숨졌고 아직 찾지 못한 1명에 대해선 수색 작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소방당국은 구조대원 56명을 4교대로 나눠 교대로 밤샘 수색을 진행 중이며 현장엔 열화상 카메라와 드론 등 첨단 장비도 투입됐습니다. 소방당국은 오늘 오전 중 사고 현장에서 브리핑을 열고 밤사이 구조 내용과 향후 수색 방향 등에 대해 밝힐 계획입니다.
어제 오전 수색 작업이 중단됐던 건 추가 붕괴 우려 때문이었습니다. 구조대원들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게 되자 소방당국은 수색 작업에 앞서 기울어진 철골 구조물이 넘어지지 않도록 보강하고 매몰 추정 장소로 구조대원들이 접근할 수 있는 진입로를 확보했습니다. 붕괴된 부분이 구조물의 중간 지점이라 전문가들은 사고 원인을 구조적 불안정성으로 지목한 가운데 경찰은 구조 작업이 끝나는 대로 국립과학수사연구원과 합동 감식을 진행해 정확한 붕괴 원인도 규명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문현입니다.
당시 사고 순간을 담은 CCTV 화면도 추가 공개됐습니다. 붕괴 원인은 아직 조사 중이지만 용접으로 이어붙인 뼈대 구조물이 붕괴 원인이 됐을 가능성이 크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김초롱 기자의 보도입니다.
광주 공공도서관 공사 현장 CCTV입니다. 철제 구조물 옥상층이 바깥쪽으로 기울기 시작하더니 순간 무너져 내립니다. 상판에 채워놨던 콘크리트도 모조리 지하층으로 떨어졌습니다. 사고 당시 옥상층에는 작업자들이 황급히 몸을 피하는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옥상층에 있던 근로자는 그대로 철골과 함께 추락했습니다. 오늘 광주시에서 공개한 드론 촬영 영상입니다. 지하층까지 꺼진 구조물 사이로 실 같은 철근들이 얽혀 있고 그 사이를 콘크리트가 막고 있습니다. 소방대원들이 입구를 찾아 구조를 시도하지만 철근으로 거미줄같이 얽혀 있는 상태.
구조물들 그런 것들이 뒤엉켜 있기 때문에 일일이 손으로 저희들이 구조대원들이 다 절단을 해가면서.
공사장 내 추가 붕괴 위험이 있어 잠시 구조 작업을 멈추고 구조대원들이 안전하게 진입할 수 있도록 하는 구조물 안정화 작업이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붕괴된 부분은 구조물의 중간 부분, 건물을 지탱하는 양옆 기둥은 힘없이 구부러졌습니다. CCTV 붕괴 장면을 보면 철제 구조물은 뒤틀리다 끊어져 대각선으로 꺾인 뒤 무너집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고와 관련해 전체적인 철근 용접 부실 등 구조적 불안정성을 원인으로 지목했습니다.
이쪽에 현재 찢어진 걸 봤을 때는 굉장히 큰 힘이 작용이 됐던지 아니면은 실제 이제 그 건드지 못할 정도로 현재 어떤 시공 관리가 부실했다.
공사 관계자들에게도 철근 부실 시공 여부에 대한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이 볼트가 물고 있기 때문에 이 부재가 같이 떨어졌기 때문에 매끄럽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판단하시기에 용접 부실이 좀 사고의 원인이다 이렇게 짐작하시는 게 좀 있어요.
아직 그것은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철근 공사를 수십 년간 해온 실종자 가족들도 철골 구조 문제 가능성을 지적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빔이 저렇게 딱뚱 잘라진다는 거는 하나의 용접 불량이라든가 볼트 체결 불량이라든가.
경찰은 형사 기동대장을 팀장으로 한 전담팀을 꾸렸고 시공사를 상대로 주요 자료를 확보하는 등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MBC 뉴스 김초롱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실력 있는 변호사가 필요하십니까? 60년 역사의 대형 로펌 KMFM 로펌의 최미수 변호사와 함께하세요. 교통사고, 민사법, 형사법, 가정법 등 풍부한 경험과 최고의 실력으로 완벽하게 도와드립니다. 최고의 보상을 책임지는 실력 있는 대형 로펌. 도움이 필요할 때 강한 힘이 되는 변호사. KMFM 로펌 최미수 변호사. 213-427-2350.
서울 명문대학권의 중심 입지 신촌. 이제 차원이 다른 젊음의 도시 에르노 플레이스 신촌이 미국 한인 동포들을 찾아옵니다. 미주 한인 교포들을 위한 특별한 기회, 성공 투자의 공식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테라스형 오피스텔 에르노 플레이스 신촌이 미국 재외 교포를 위한 우선 특별 공급을 통해 11월 17일 계약을 진행합니다. 투자의 가치가 다른 높은 수익률과 미래 투자 가치까지 11월 17일 에르노 플레이스 신촌 오피스텔의 계약을 진행합니다. 분양 계약 문의 818-974-8949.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최근 한 시청자분의 질문을 바탕으로 배우자가 사망한 이후에 메디케어와 소셜연금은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그리고 남은 배우자가 받을 수 있는 유족연금은 어떤 기준으로 지급되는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분은 현재 직장에서 계속 일하고 계신데 남편분이 최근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사망한 뒤 메디케어는 어떻게 중단되는지, 또 본인이 64세인데 유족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해하셨습니다. 먼저 배우자가 사망하면 Social Security Office에 반드시 사망 사실을 알려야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장의사에서 전자보고를 해드리지만 가끔 누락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만약 보고가 안 되어 있다면 가까운 Social Security Office를 직접 방문하시거나 원본 사망증명서를 우편으로 보내 처리해야 합니다. 이 절차가 완료되면 사망자의 소셜연금 지급은 자동으로 중단되고 메디케어 역시 함께 종료됩니다. 그렇다면 남은 배우자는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본인의 소셜연금이나 배우자 연금은 일반적으로 62세부터 신청할 수 있지만 배우자가 돌아가셨을 때 받을 수 있는 유족연금은 60세부터 신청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이분처럼 현재 64세라면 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아직 만기 은퇴 연령, 즉 FRA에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유족연금은 일정 부분 줄어든 금액으로 지급됩니다. 반대로 만기 은퇴 연령에 도달하게 되면 남편분이 받으셨거나 받을 수 있었던 연금의 100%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이분처럼 현재 일을 하고 계셔서 근로소득이 있더라도 유족연금 신청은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다만 FRA 이전에는 소득 제한이 적용되는데 2025년 기준으로 연소득이 22,320달러를 넘으면 초과 금액 2달러당 1달러씩 유족연금이 감액됩니다. 그러나 FRA, 즉 만기 정년 연령에 도달하면 이 소득 제한이 완전히 사라지기 때문에 일을 계속하면서도 유족연금을 100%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게 기억하셔야 할 점은 유족연금과 본인의 퇴직연금 사이에 선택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남편의 유족연금을 먼저 신청해 받다가 추후 본인의 소셜연금이 더 커지면 본인 연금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64세의 유족연금을 받다가 만기 은퇴 연령이 되었을 때 본인의 연금이 더 크다면 그때 본인 것으로 갈아탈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배우자가 사망하면 Social Security Office에 반드시 사망 사실을 알려야 하고 사망자의 메디케어는 자동으로 중단됩니다. 유족은 60세부터 유족연금을 신청할 수 있지만 FRA 이전에는 감액이 있고 일을 하고 있다면 소득 제한으로 추가 감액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FRA 이후에는 소득과 관계없이 100% 수령이 가능하며 나중에 본인의 연금이 더 크다면 유족연금에서 본인 연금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12월 12일 금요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